매일 많은 사람들이 투덜거린다. 그런데 정작 사람들은 피곤하고 정신없는 이유 중 하나가 어질러진 공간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정리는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절약해주는 기술이다. 정리되지 못한 공간은 사람들에게 하루 종일 수십 번 무의식적이지만 유해한 메시지를 보낸다. 넌 정리를 할 시간도 없어. 에너지도 없고 너무 바쁘고 정신없잖아. 지칠 대로 지쳤고 마음과 몸이 따로 놀지. 사실 정리는 처음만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하지 이 과정만 지나면 가볍고 태평하게 살 수 있다. 마침내 게으름을 즐기는 경지까지 이를 수도 있다. 여기서 말하는 게으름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게으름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재충전을 할 수 있는 고차원적인 게으름이다. 정리를 하지 않고 늘 뭔가를 찾느라 정신이 없다면 그때마다 기가 빠져나간다. 나아가 시간도 돈도 잃을 수 있다. 이미 갖고 있는데 찾지를 못해 똑같은 것을 재구입하거나 고지서를 잃어버려서 제때 지불하지 못해 체납금을 내거나 냉장고가 꽉 차서 깊숙이 보관된 음식은 꺼내기 힘들다 보니 상해서 결국 버리게 되기도 한다. 집안을 정리하면 균형 있고 여유롭게 살 수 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고 집안이 일하는 공간, 휴식 공간, 요리하는 공간, 취미 공간으로 잘 나뉘어져 있을 때 균형 잡힌 삶을 사는 기분이 든다. 더 이상 한꺼번에 여러 일을 하지 않으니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긴다. 한 번에 하나씩 해야 한다. 멀티태스킹은 사실 이 업무에서 저 일로 전환을 빠르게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두 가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빨리 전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생각보다 엄청난 에너지 소모가 되고 있는 거고 둘 다 제대로 못 끝내는 경우도 태반인 거죠. 이 일에서 저 일로 옮길 때 사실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그걸 엄청난 속도로 하면서 멀티태스킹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현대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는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며 사는 법을 잊어버렸다. 다시 말해 그 시간에 맞는 일을 하나씩만 할 줄 모르게 되었다는 뜻이다.
삶의 균형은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들어졌다. 현대의 생활 방식은 오히려 진정한 삶의 기쁨을 앗아가고 있다. 집안 디자인은 더 화려해졌지만 요리를 하기 위한 주방, 식사하기 위한 공간, 휴식을 취하기 위한 거실처럼 각각 한 가지 역할을 전문적으로 하는 공간은 찾아보기 힘들어졌다. 제자리에 놓고 버리고 분리하고 정리는 불안감과 무기력함을 막아주는 최고의 방패다. 정리는 자신을 돌보는 방법이다. 집안이 편하면 몸이 편하고 몸이 편해지면 머리도 편해진다. 정리란 혼란에 휩쓸리지 않겠다는 의지이며 집을 정리하고 살면 집중력도 높아진다. 정리가 안 되면 당연히 집중이 안 된다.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현재란 없다. 정리가 잘 된 곳에서 시간을 보내면 더 이상 따로 분리하거나 자리를 정할 필요가 없어서 지금의 일에 100% 집중할 수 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이 쉬어야 할 때 이렇게 환경이 정리되어 있으면 아주 편안해진다. 정리하고 버리는데 에너지 소모가 상당히 많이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선뜻 시작하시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런데 정말 딱 처음만, 초반에 대규모로 이제 버리고 그럴 때만 조금 에너지가 평소보다 더 많이 사용될 수는 있지만 한번 딱 자리를 잡아놓으면 많은 미니멀리스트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사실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치울 게 없어지거든요. 전업주부이신 분들이 그러잖아요. 집안은 사실 정말 치워봐야 티도 안 나고 실은 어제랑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대단한 거라고 하잖아요. 사실 그 똑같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청소가 필요하니까요. 근데 사실 청소하는 모습을 보거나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별로 고마워하지 않죠. 저도 사실 집안일이 굉장히 번거로운 거라는 거에 공감해요. 그래서 저는 테크놀로지를 최대한 이용하려는 편이거든요. 청소는 로봇 청소기가 해주고 대신 저는 물건을 늘리지 않는 거죠. 저는 장 보는 목록이나 하루에 하는 일 그런 걸 되게 패턴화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왜냐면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여러분도 항상 힘이 없고 뭔가 에너지가 없는 기분이 드신다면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싹 다 정리해보세요. 마음부터 가벼워지고 이제 그걸 정리한 후로는 청소할 일도 엄청나게 줄었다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또 그런 것들을 집에서 없애고 나면 신기하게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은 게 어느 순간 딱 문득 떠올라요. 행복하려면 행동으로 옮겨야 된대요. 행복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행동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이유가 행동하면서 우리는 행복해지기 때문이죠. 그럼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미니멀 라이프로 즐겁고 가벼운 하루 보내세요.